네, 주식썰전 수익률 개요. 지금 1부, 2부 통합으로 2시간 동안 진행이 되고 있고요. 전문가님들의 모든 수익률 순위가 함께 공개가 됩니다. 포트폴리오는 총 5개 종목으로 트레이딩이 가능하고요. 최대 종목 개수는 5개로 제한합니다. 편입 종목은 시총 500억 이하, 투자주의 환기, 관리, 경고, 위험, 주의 종목은 편입할 수 없습니다. 수익률 계산은 종목별 수익률 단순 가감하고요. 매수는 이길 지정 매수가 이하로 편입합니다. 자, 그럼 지금 전문가님들의 수익률 현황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다크헌터 전문가님, 지금 금강철강 한 종목을 보유하고 계십니다. 이제 보합권에 있는데 강한 상승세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적풍 전문가님, 지금 현재 종목 모두 매도를 하신 상황인데 오늘 새롭게 편입해 주시는 종목 과연 강한 상승 랠리 보여줄 수 있을지, 순위를 뒤집을 수 있을지 우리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 오늘 출연해 주신 또 한 분이시죠. 다비드 전문가님. 포스코엠텍이 아쉽게 편입이 실패됐는데 오늘 새롭게 제시해드리는 종목과 이제 해성 TPC의 강한 상승 랠리 우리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신호주 대표님 오늘 2부에서 이제 출연해 주실 예정인데요. 현재 무림페이퍼와 이렌텍을 보유하고 계시고 현재 무림페이퍼 약보합권 그리고 이렌텍이 마이너스 8% 손실 구간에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공대현 전문가님. 자, 대주산업과 유니온 머티리얼 모두 매도 처리가 됐고요. 세비캠이 지금 편입이 실패해서 사실상 지금 포트가 굉장히 깔끔하신 상태예요. 오늘 편입해 주시는 종목으로 일발 역전 가능하실지 지금 거의 포트폴리오 수익률도 보합권에 있으십니다. 새롭게 수익으로 꽉꽉 채워나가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바로 다음으로 이제 이주연 대표님 타이거 일렉 9.7% 수익 실현 마무리해 주시고 조일알미늄과 KBG가 지금 약손실 구간에 있습니다. 여기에서 그대로 이제 슈팅이 나와줘서 순위권을 변동을 일으킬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바로 다음으로 이제 상한 김영덕 전문가님, 또 한국가스공사가 이제 매도가 됐는데 뚝심 있게 바로 다시 들고 오셨습니다. 현재 SM과 JYP 엔터테인먼트 모두 수익 중이시고요. 한국가스공사 역시 약수익 구간에 지금 도달해 있는 상황입니다. 과연 올겨울 따뜻하게 덮여줄 종목이라고 해주셨는데 지금 날씨 추워지면서 한국가스공사 주가도 쭉쭉 올라갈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다음으로 2등 전문가님 만나보겠습니다. 예, 이제 로열로더를 꿈꾼다고 하시면서 골든마우스라고 해주셨는데 지금 현재 2위에 아직은 안착해 계십니다. 대모 5% 수익 구간, 석경 AT 보합 구간, 그리고 EV 수성 현재 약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모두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한 종목만 슈팅 나와도 순위권이 많이 바뀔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순위를 뒤집을 수 있을지 1등 전문가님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1, 2부 통합 수익률 1위 전문가님 주대장 전문가님이십니다.
그린케미칼 깔끔하게 수익 구간에서 매도해 주시고 유신은 무려 상한가, 도전 상한가 종목으로 최초로 상한가를 실제로 보여주셨습니다. 유신 상한가 달성하고 수익률 약 13% 구간에서 매도되었습니다. 세비캠은 편입이 실패했지만 한미글로벌 역시 편입해 주신 이후로 바로 수익 구간으로 올라서기 시작했습니다. 역시 1등 전문가님 속도도 남다르고 바로바로 빨간불 이런 하락장에서도 보여주고 계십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오늘 전문가님, 오늘 출연해 주신 분들의 종목들 포트폴리오 AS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수익률 순위 현황 함께 만나보고 왔습니다. 과연 10월 달 증시가 앞으로 좋아질지 여기에 대한 우리들의 기대감도 계속해서 부풀고 있는 상황인데 앞으로 전문가님들의 수익률 계속 극대화될지 쭉쭉 치고 올라갈지 기대를 안 해볼 수가 없습니다. 자, 먼저 다비드 전문가님, 오늘 이제 보유하고 계신 종목도 있으시고요.
네. 네네.
새롭게 이제 편입해 주실 종목도 있으십니다.
네.
현재 보유하고 있는 종목은 어떻게 계속 가져가도 좋을지, 과연 이제 추가적인 시세를 줄 만한 모멘텀이 있을지 궁금하거든요.
네네. 네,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종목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네.
<laughs> 편입된 종목이 해성티피씨라는 종목인데, 뭐 해성티피씨 같은 경우는 제가 과거 이제 슈팅스탁 방송에서도 소개를 좀 시켜드렸고요. 뭐 수익 구간으로 잘 갔다가 지금은 좀 조정이 좀 내려와서 매수했던 시기보다는 좀 내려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해성티피씨가 우리 차트 같이 놓고 그 얘기를 좀 해볼게요. 지금 뭐 시장의 영향을 어느 정도는 받고 좀 내려와 있는 상황이지만 지금 추세를 보면은 계속해서 위쪽 구간들을 두드리고 그다음에 자리 지켜주고 오늘 같은 경우도 주요한 이평선 라인이라던가 지지 라인 이런 것들도 잘 지켜주고 하면서 자기 역할은 잘 해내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이 종목이 아래로 이탈이 된다라고 하면은 뭐 만약에 뭐 시장이 급락하는 그런 이유뿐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제가 제시드렸던 아래 하단 구간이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저는 뭐 이 종목을 조금 더 이제 보유 기간을 늘린다 하더라도 제가 말씀드렸던 이 9,000원 위쪽으로 돌파하면서 보여주는 그 이상의 강한 시세를 좀 기다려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에서는 이제 바로 윗공간에서 이제 편입이 아쉽게 좀 돼버리긴 했지만 이 종목을 보시는 분들은 과거의 변동성 보면서 아래쪽으로 이제 눌러주는 구간에서의 분할 매수가 중요하다는 점들 그런 것도 이제 참고하시고 새롭게 보시는 관점에서도 저는 충분히 좀 훌륭한 기업이다, 훌륭한 위치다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해성티피씨 지금 새롭게 봐도 상당히 좋은 자리이다. 박스권을 현재 지켜주고 있는 상태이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과연 이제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면서 강한 슈팅이 나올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적풍 전문가님의 이제 AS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금 종목을 모두 매도하신 상황이잖아요.
네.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다시 한번 또 소개를 해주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아니면 뭐 추후에 소개해 주실 종목들에 대한 어떻게 보면 청사진? 아니면 뭐 어떻게 보면은 뭐 예비 알람 같은 그런 느낌일지 종목들이 좀 아쉬움이 남는 종목일까요?
그쵸, 이제 타이밍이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걸 소개드렸을 그때가 이제 뭐 북한, 뭐 러시아 뭐 핵 위기 또 북한 핵 위기 막 요때였었는데, 그리고 나서 제가 드리고 나서 며칠 안 돼가지고 또 장이 좀 무너지고 하면서 좀 빠지게 돼가지고 오히려 저는 지금이 좀 살 타이밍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하나씩 한번 볼게요. 현대약품 뭐 빠르게 한번 보게 되면은 사실상 여기 지난주 수요일하고 목요일 요 양일간 주가가 좀 하락하고 나서 지금 바닥을 또 잡고 있는 상황이죠. 요게 이제 최근에 북한의 핵실험 가능성 나오고 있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요게 됐는데, 요게 주가가 하락한 이유가 그 미국하고 러시아하고 이제 정상회담 한다 그래서 그래가지고 이제 평화 분위기 때문에 하락을 했어요. 근데 우리는 또 북한에 또 그런 도발을 또 앞두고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일단 현대약품은 저는 오히려 지금이 사기 좋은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최초 드렸을 때 그때 매수하신 분들이라면은 지금부터 좀 빠지면 저는 추가 매수 가능하다고 보고, 지금 우리 국정원에서 예상했던 북한 핵실험 기간이 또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사이 한 번 정도 오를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 한창산업도 똑같아요. 같은 이슈로 드렸고 같은 이슈로 빠졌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오늘 저점을 살짝 잡은 모습이라서 한 뭐 9,000원에서 10,000원 사이 정도라면은 요거는 이제 신규 매수도 가능한 구간, 또 추가 매수도 가능한 구간이라고 생각해가지고 요것도 솔직히 지금이 좋은 자리가 아닌가 싶어가지고 또 말씀을 이렇게 드리고, 둘 다 나쁘지 않은 상태니까 또 거래량이 많이 없는 하락이었으니까 여러분 사신 구간까지는 충분히 오를 거다 이렇게 정리드리겠습니다.
네, 사실 지금 한창산업과 이 현대약품 모두 아직도 괜찮은 자리이고 충분히 이제 들고 가 보실 만한 자리이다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뭐 아직 매도를 못 하신 분들이라든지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의 수익률 그리고 순위를 뒤집을 수 있을 만한 내일의 상한가 도전주 두 전문가님은 어떤 종목들을 준비해 주셨을지 바로 잠시 후에 내일의 상한가 도전주로 돌아오겠습니다.